안녕하십니까. 오늘에는 약간 제가 일본에 가서 여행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이 일본 거리에 관한 영상 올리고 지금 그냥 토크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고양이. 커뮤니티에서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는 지금 고양이 한 마리 입양해가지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애가 이제 뭐 2살도 안 됐는데 벌써 앓는 것 같습니다. 이 원인은 잘 모르겠는데 어제 그저께 토 한 4번 정도 하고 상태 그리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는. 그래서 뭐 동물병원에 연락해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어제는 괜찮았고 오늘에는 토 한 2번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상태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놀 때는 놀고 뭐 먹을 때는 먹고 나랑 같이 있을 때는 같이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무슨 병인지 무슨 선천적인 병인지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한 9시에 가서 검사하고 뭐 약 떼주면 약 먹이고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고양이 한 마리가 집에 들어오니까 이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이 고양이 있으면 여행 가야 되는데 못 가면 어떡할까, 뭐 딴 사람한테 맡기기 부담스럽다, 남한테 신시지는 거 좋아 안 난다 뭐 이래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뭐 일본이나 한국 무슨 중국 이렇게 여행 가서 한 달씩 있고 싶다 이래가지고 진짜 뭐 개나 고양이 기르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laughs> 영주권이 길어질 것 같으면서 안 되겠다 해가지고 입양했는데 확실히 삶의 질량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많이 기쁘고 같이 살 수 있는 고양이 한 마리 있고 깨났을 때 옆에 있고 이러면 확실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근데 고양이 기르면서 또 여러 가지 생각하게 됩니다. 참 그 고양이 한 마리 길렀다고 무슨 생각 이렇게 많이 하는지 갑자기 그런 생각 듭니다. 남의 입장에서 많이 생각해야 된다. 이것을 새해에 연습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고양이랑 같이 살면서 그게 연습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긴 합니다. 조금 더 솔직하게 이 고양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다면 제가 생각했던 그 고양이 성격이랑 다릅니다. 저는 약간 강아지 같고 뭐 막 만져도 괜찮고 하여튼 제가 원했던 그런 이상적인 고양이 모습이 있단 말인데 또 그런 줄 알고 입양했는데 집에 와서 살아보니까 성격이 다르단 말입니다. 어떤가 하면 이 전형적인 고양이 성격, 배를 만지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발을 만져도 안 되고, 근데 머리를 만지면 괜찮고 좋아하고 등을 만지면 좋아하고, 그리고 저랑 안고 있는 걸 좋아하는데 자기가 원할 때만, 제가 강요하면 완전 싫어하고, 그리고 노는 걸 좋아하고 대부분 시간 당연히 뭐 자고 있고 밤에 많이 운동하고 그리고 가구로 뜯진 않은데 이 카펫을 좀 뜯고 있고 소파를 약간 뜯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가끔 같이 밖에 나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밖에 죽어도 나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고양이는 이 소리에 되게 민감합니다. 그래서 무슨 옆집의 소리, 에어컨 소리, 층계 올라갈 때 소리, 화장실 소리, 무슨 집 청소할 때 소리, 이런 모든 거에 약간 무서워하는 성격이란 말인데, 그래서 문득 그런 생각도 듭니다. 결혼할 때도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laughs> 결혼하기 전에는 어땠는데 결혼하면 나한테 내가 생각했던 그 모습이랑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나한테 맞는, 그리고 그 누구한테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맞는 딱 맞아떨어지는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자체가 이게 과연 맞는 일일까라는 이런 생각도 해보고, 저는 또 갑자기 생각나는 게 연애도 그렇고 결혼 생활을 잘 해나가는 분들을 보면 잘 찾은 사람이라고 말하기보다 서로 잘 맞춰나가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3, 4년, 5년 시간이 더 흐를수록 서로한테 더 맞는 사람이 되어갔고 서로한테 그렇게 유니크한 존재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양이를 지금 입양하고 하는 생각이, 과연 내가 남한테 잘 맞춰주고 인내심을 잘 가지고 산 사람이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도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laughs> 그리고 그러면 이 고양이를 입양하여 가지고 그 계기로 인해서 좀 맞춰가고 나가 아닌 다른 개체의 이런 입장에서 조금 더 골똘히 생각하고 맞춰가는 연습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이 고양이가 그래도 그나마 확실한 게 자기만의 사인을 다 보내준단 말입니다. 이건 좋고 이건 싫고, 이럴 때 좋고 이럴 땐 싫다. 그리고 <laughs> 내가 원할 때만 내가 원하는 걸 한다. 이런 스타일이란 말입니다. 이거 보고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저한테도 맞춰가는 과정이 생기고 나중에 고양이 와도 몇 개월 지나서 진짜 완벽한 고양이와 고양이 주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뭐 고양이 입장에서는 그냥 내가 같은 뭐 고양이 아니면 그 밑에 부류일 수도 있겠지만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적어도 지난 한 11년, 12년, 13년 정도는 진짜 남한테 맞추는 삶보다 자기한테 좀 더 집중하고 자기 관리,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 참아야 하는 것들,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들, 이런 거에 더 많이 신경 썼지 어우러져 살아간다, 그리고 나를 좀 놓는다, 남의 입장에서 더 생각한다, 이 방면에는 그렇게 많이 집중하지 않았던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지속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양이 한 마리 입양한 것이 어쩌면 저한테는 좋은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잡생각만 늘어나고 고양이는 옆에서 자고 있습니다. 제 옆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저희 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뒤에 고양이 먹을 거 넣는 통 같은 게 남았는데 그 옆에서 자고 있습니다. 먹을 걸 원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먹을 거 원하는 게 아니라 놀고 싶어 하는데 제가 놀아 안 주니까 약간 기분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 녹음을 마치고 바로 또 일을 좀 더 하다가 자야겠습니다. 그러면 내려가서 고양이 신체 검사 마치고 또 이제 뭐 모르겠습니다. 고양이 또 건강하길 바라면서 다음에 음성 올릴 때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음성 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끝.